다 왔네, 다 왔어. 총사령관, 아 맞다, 총사령관 바꿔야 되는데. 아씨, 얼마야 이거. 아벤도르가 올해는 못 버틸 것 같고, 음, 총사령관 바꾸고 오자. 아벤도르 일단 주고. 근데 저거 꽤 며칠 걸리지 않나? 내가 알기로 며칠 걸리는 걸 아는데. 저거 자르면 끝나요. 예, 저거 자르면 게임 끝납니다. 국사. 내가 총사령관이 되겠어. 내가 총사령관이다. 얘들아 와라. 자르러 가자. 어, 저 들어갔네 전투. 몇 명이야? 삼천? 뭐 얼마야? 삼천팔백팔십사 명이네. 하, 천 명은 있어야 맞겠는데. 벌 털렸네. 빼자 빼자 빼자. 각계격파야 얘들아, 알았지? 황제냐? 알렉시스. 이거 잡아먹자. 걸렸어.
Don't waste my time, peasant. If I'd felt the need of useless talk, my wife would be beside me.
삼백삼십구 대 이천이백. 음, 좋았어. 음유시인 예트. 아, 또 알렉시스 또 뭐라 칸 놈이네 이거. 아, 짜증나 진짜. 풀어줘도 뭐라 그래. 풀어줘도. 음용시인 누구야? 여기서 레이븐스턴은 멸망을 하게 됩니다. 먹었다. 스테판. 스테판 데려와야 돼. 스테판 데려와야 돼. 스테판. 물어라. 오, 나이스 이니시! 대박 이니시 좋고. 오케이. 우리도 병력이 장난이 아니야. 음, 잘 가시게. 스테판 탈출. Jesus. 너무 많아. 비싼 거만 먹자 일단. 막 찼네.
내가 못 먹은 포로 누가 갖고 있지? 만슈어 갖고 있나? 알레릭 잡으러 가자. 아벤도르 가자. 야, 그레고리 여기 있다. 그레고, 야, 아벤도르 여기 안에 있어. 오케이. 중성탑. <laughs> 잘 가시게. 나이스 이니시. 나이스 이니시. 얘들아, 일로 와라. 얘들아! 딴 데 가는 거 아니야. 이천백이지. 아홉 시간. 근데 어디 갔어? 오케이. 오토하면 이길라나? 삼백. 대충 천 정도 되어 보이던데. 더 해보자. 좀, 좀 기다리자. 옆에 오토? 삼백칠십삼, 이백삼십구 사망. 삼백오십육. 이긴 이기겠다. 백오십육, 이백. 가일보드 데려오고, 보그단 풀어주고, 오도바카 풀어주고, 폴라드 풀어주고, 라반 데려오고, 알레릭 풀어주고, 에오파인 풀어주고. 아니 근데 야, 그레고리 어디 갔어? 뭐가 없잖아. 아벤도르는 일단 보류.
Ah, Kaptein, well met.
이사벨 아깝다. 대전투였다. 이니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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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잘 물었다. 팔백인가? 칼로스 풀어주고, 라반하고 일단 가일보드 데려와야지. 알레릭은 작업 들어갔고, 샤안둘 마을, 탈베르 마을. 추살 추살해야 돼. 씨를 말려버려야지. 효도가 또? 내 정예가 어디지? 자빅스에 있나? 자빅스도 꺼내오자. 유지비 딱 보면 답 나오지. 유지비가 사려운이 사천 원, 라리아가 삼천 원, 자빅스가 육천 원. 자빅스가 가장 많구만. 자빅스 데려와야겠다. 자빅스 오면 데려오자.
발키리, 곡기병, 화스칼, 중보병, 기마병. 최정예로 출병해야지. 빨리 달린다.
Hello, my lord.
문제는 레이븐스턴이야. 에보니가 서른한 명 있긴 하지만 뭐 그 이상으로 추-, 충원이 된 적이 없으니까 깔끔하게 그건 될 것 같고. 폭스스테드에서 대규모? 폭스스테드 저기 있구나. 루발에서 적부대, 스테드에서 큰 규모. 물자 이거 물자 이거 물자 얘들아. 추살해라! 잡았다!
I suppose you've come to beg help like any other refugee.
니자 난리 하나. 타이어 풀어주고. 엑스님 감사합니다. 천양. 레이븐스턴에서 파수드를 응원합니다. Oh my god. 한 방에? 와, 한 방에 좋구요. 사이론 들렸다 가자 얘들아. 어서와 사려운. 사련에 오백. 이유도 잡기에 지금 시간이 마땅치가 않아요. 레이븐스턴은 완전 순을 죽여놓고서 저기 해야 돼요. 다시는 까불지 못하도록.
What are your orders, Captain?
군은 아주 잘 오르고 있어요. 예, 파수도 레벨업 가능할 것 같고요. 좋았어. 이 정도면 성 하나는 충분히 먹겠구만. 일단 위쪽으로 올라가서 아래쪽으로 꺾어서 내려오는 식으로 갑시다. 아이그림, 자투, 안개산. 자투는 약화 상태긴 한데.
아주 산발적으로 싸우고 싶어서 환장을 했나 본데 전쟁은 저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적의 심장, 적의 심장을 때리면 되는 부분입니다. 오우씨. 야, 장난 아니야 지금 나랑? 아, 뭐야. 아, 파수가? 옛날에 그 파수가 아니야. 예. 강해졌어 파수. 흐뭇하구만. 강해진 파수. 백수를 쓸까요? 파수를 쓸까요? 레이븐스턴하고 싸울 건데 레이븐스턴이 뭐 보병이 약하기 때문에 파수로 쓸어버려도 되고, 음, 현재 스탯인데 파수로 활? 활 갈아 끼려면 한참 걸려. 근데 그럼 일단 백수를 쓰고 그 다음에 파수를 가야겠네. 장갑이 없어 지금. 이거 하나 해줘야겠다. 오만 원이니까 뭐 그러겠지. 음. 그럼 일단 랜스 빼고 말부터 바꿀까 그냥? 어때? 말 바꿔? 아니면 말은 그냥 누... 지금 선택이 여러, 여러 가지가 있어. 말을 바꾸고 그냥 이 세팅 유지하는 게 있고, 말은 안 바꾸고, 아니 말은 뭐 별개죠. 랜스를 빼고 투창 빼고 활, 방, 활 화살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활 화살에 실반보호를 넣어야지. 실반보호에다가 정확도가 가장 높은 활에는 뭐가 있나? 팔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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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오. 역시 실반보호가 제일 낫네. 랜스 한 개 아깝다. 이거 육십육 일 걸린 건데. 씨.
음... 육십삼만 원이야. 미쳤어 저거. 와, 뭐야 이거. 멜리틴 라멜라 아머 이거. <laughs> 힘이 삼십팔이네. 설마 새로운 무기 뭐 생긴 거 아니야? 제국군 트리아리우스가 뭐? 모자는 그대로. 능력치가 올랐으니까 한번 체크해봐야겠죠? 장갑 gauntlet 역시 그대로고. 예, 힘 이십오였으니까 뭐. 다음에 신발과 그리브 역시 드래곤풋이 가장 저기였고. 음, 포람? 포람도 그대로. 사십 커팅. 공속 빠른 건 뭐 있냐? 백이십. 이게 백십오고 이게 구십일이죠. 차이가 좀 엄청 심해요. 근데 사실 방패 보너스 있고 공속 좀 빠른 거 없나? 에보니 스트레인지 이거 데미지는 동일한데 공속이 훨씬 차이가 많이 나. 아니, 방패 보너스가 그게, 그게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 막상 해보니까 에보니 longsword가 좀 더 좋아 보인다. 그죠? 방패, 방패 보너스만 없으면 에보니 longsword가 훨씬 더 나은 것 같아. 귀족검, 나이트. 나이트가 공속은 더 빠르네. 사십일, 사십이. 길이는 좀 더 짧고 long sword 정도만 돼도 괜찮을 것 같고. 중매 공성을 아니 저 뭐야 공속을 좀 빠른 거를 넣어줄까 하는데 여러분 생각 어때요? 공속이 빨라야 될 것 같아. 저게 근데 차이가 심한 게 공속이 이제 이십 퍼센트 증가하면 말 그대로 이십 퍼센트 데미지 증가 아니야, 그지? 왜냐면 곡기병이 그렇게 탈곡을 쉽, 아주 잘하는 게 그게 공속이 빨라서 그렇거든. 사거리도 뭐 중요하긴 한데 어차피 운동력이 받쳐주니까 뭐 그거는 뭐 상관없을 것 같고. 한 대만 더 때려도 세다는 거지. 밀리터리 픽 계열은 없나요? 시클은 있는데 아이언 워 axe 별로야. 독 망치도 별로고, 얘도 별로고, war axe 또 별로고.
노도르 longsword는 데미지가 약하고. 이거 아님 이건데 무기 길이 차이는 좀 많이 난다. Ebony longsword가 더 좋네. 그죠? 어, 훨씬 좋아, 훨씬. 이건 곡기병이 쓰는 거? 근데 무기 길이가 구십칠? 이거는 백십이니까 어, 확실히 좀 더 나을 것 같고. 십 차이가 나지? 그치, 한 대라도 더 때리는 게 낫겠지. 아니, 요거를 한번 껴줄까, 요거? 망치기사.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 이십팔 blunt지. 이십팔 blunt 데미지라. 그러면 뭐, 워, 그 워해머? 워해머랑 데미지는 비슷비슷할 거야. 팝, 저기, 누구냐? 백수가 쓰는 거 있지. 돈벌이도 쏠쏠할 거고. 지금 쓰는 거에 비해서는 공속은 좀 더 빠르고, 무기 길이는 좀 낮은데, 음, 데미지가 이십팔 blunt. 그래서 커팅 타입이, 커팅 타임이, 타입이 <clears throat> 방어력 팔십 퍼센트 적용을 받으니까 상대 방어력이 만약에 팔십이다. 그러면은 어, 육십사. 아니, 아니, 이십 퍼센트가 깎으니까 육십, 맞죠? 육십사, 육십사. 음, 육십사 데미지. 육십사 데미고 이십팔 blunt면은 정확히 오십 퍼센트 정도 여과 받으니까, 아니, 계산 잘못했구나. 육십삼이니까 이십이고, 이건 오십 퍼센트니까 팔십이면 사십이고. 사블은 제 역할 하고 있다고? 아, 근데 생각보다 별로인 것 같아. 공속이 너무 느려. 예. 공속이 너무, 공속이 너무 느려. 차라리 방패 보너스는 한 대 더 때려가지고 부수는 게 나아. 그럼 지금 가장 급한 건 뭘까? 랜스를 빼고, 랜스를 빼고 일단 활을 끼는 게 제일 낫겠다, 그치? 랜스를 아예 안 쓰는 거야. 랜스를 빼고 활을 끼고, 그 다음에 투창 빼고, 거기서가 약간 딜 로스가 생기겠네. 투창 빼고 활 넣는 그 순간에. 음, 그래. 그 순간에 좀 늦겠네. 차라리 그렇게 할, 할 거면은 투창을 먼저 빼고 불, 화살을 먼저 넣어. 투창을 빼고 화살을 먼저 넣고, 그럼, 그럼 지금 랜스가 살아있죠? 그 다음에 화살, 아, 어차피 그게 그거구나. 기다려봐. 바뀐 거 없죠.
공속이 빠른 조성무 ebony bastard. Bastard rune sword 상당히 좋아 보이고, 놀도르 bastard sword 또 별로고, 나머지 양손 무기는 볼 것도 없고, Great Hammer? 근데 지금 양손 무기 숙련도가 좀 높은 편 아니냐? 자, 이제 파수의 마지막 업그레이드가 될, 될 텐데 양손 무기 오백오십 상당하구만. 양손 오백오십이면 Great Hammer 쓰면 진짜 셀 텐데. 근데 붙으면은 문제가 생기지. 붙으면 붙으면 칼은 괜찮은데 붙으면 양손 무기로 때리면 음... 내가 생각하는 최고가 무슨 말이에요? 총무기 뭐 패치된 거 없, 패치랜다. 뭐 달라진 거 없죠? 말도 그대로겠지? 승마술이 높, 높아지지 않는 이상? 말도 그대로야. 난 포로로 적을 잡고 싶거든? 근데 너무 또 마-, 많이 잡으면은 또 문제가 생기니까. 그러면 최종 조합은 ebony longsword에, 아, 맞나 맞나? 다시, 다시. Ebony longsword였죠 이거. 이거 완전 좋은 것 같아. 공속 빠르고 무기 길이도 데스사브르보다 길어. Longsword가 더 길고 공속은 뭐 이십 퍼센트 가까이 차이 나고요. 이십 퍼센트 넘네. 이십 퍼센트 넘고. 음. 그 다음에 데미지는 이 부족하고 찌르기가 일단 달려있어. 요게 의외로 괜찮을 수 있어. 찌르기가 굉장히 빠르니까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조금 꺼지고 Arming sword 별로고 Knight sword냐 이거는데, 얘는 공속을 극대화시킨 거고 얘는 reach를 그래도 좀 살린 건데 공속이 백십구, 칠 차이. 무기 공속이냐 무기 길이냐. 음. Ebony knight sword로 가자. 아, knight sword가 나을 것 같아. Rune sword는 별로. Rune sword가 공속 엄청 빠른데 이거보다 더 빠른데 별로야. 한데 백오에 백십. Kingslayer? Kingslayer가 음, 별로야. 사십이 커팅 사십. 백칠에 백구. 백칠, 백구. 데미지 차이는 없고 찌르기가 더 세네. 백칠에 백구. 아니야, 근데 어차피 길이 차이가 오 차이 나는데 그냥 길이는 더 길고 공속은 더 빠르고 찌르기 데미지가 좀 낮긴 하지만 데미지보다 더 공속 아니겠어? 좋았어. 이걸로 가자. 이거 칼만 한번 바꿔볼게요. 칼만 한번 바꿔보자. 아니야, 칼 바꿀 시간 없지. 음. 그러면은 음, 랜스를 일단 빼고, 랜스 빼고 활로 가자. 랜스 빼고 활. 오케이. 랜스 빼고 활로 가자. 이거 뭐 랜스를 빼고 활로 하고. 오케이. 삼십구 일? 얼마 안 걸리네? 삼십구 일이면. 백수들은 뭐 이미 저 방어력 업그레이드 하고 있으니까 됐고, 돈이 앞으로 육십사만 원이 모이면 저기 하면 되는 거고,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하면 되는 거고. 백수, 파수 모집합니다. 펜도르 신병 백육십칠 마리. 이걸 곡기병으로 바꿔야 되나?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어, 포로봐. 야, 생선 먹자. 됐어. 활 들면은 이제 뭐 백수가 사실 필요가 없죠. 네, 활 들면. 윈드롤름에서 보충을 좀 받았고요. 라피크한테 군대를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라피크에게 여성 모험가를 중보병 주고요. 아인헤아르도 주고요. 예, 펜도르 기병 기사로 업그레이드. 사자기사 내가 써야 되고, 사자 종자, 음, 영모험가, 고지전사와 중보병 주고, 갓적 주고, 발디서스 칼 내가 쓰자. 백수 아예 쉬라고 할까? 백수하고 파수 아예, 아예 쉬라고 할까 그냥. 어. 이제는 그냥 오토 전투가 될 것 같으니까 발키리 한번 제대로 한번 써보자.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와 그리폰 기사. 꽤 나름 괜찮은 조합 아니니?
흐뭇합니다. 뭔가 보, 봤는데 흐뭇해. 어, 펜도르 징집병과 경보병을 데리고 다니면서 곡기병으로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시민병도 데려오자. 이렇게. 탈곡기 가자. 탈곡기. 레이븐스턴이 의외로 탈곡기를 잘 못 막을 수가 있어. 웨이브가 다곤 캐슬부터 시작이다. <laughs> 건방진 놈. 한방. 얼마 사망 없고요. 오케이. 사백 두 방. 에프아이는 작업해야 돼. 알마! 알마 어디로 갔지? 알마가 레이븐스턴으로 간 것 같죠? 음. 가이돈하고 라반이었나? 가이돈은 라반 친하나? 가이돈 의심수 이씨. 라반 충성적이래. 라반 주자. 라반하고 가일볼드지? 라반하고 가일볼드. 좋아하는 애가 한 명도 없네. 어쩔 수 없지. 뭐 타, 타국 타국 영주니까 뭐 이해는 하겠는데. 팔콘다크 뭐 오호! 옆구리 제대로 물렸어. 알렉시스가 마리온 포위당했고요. 아노두스 안녕. 또 해버리자. 풀어주고요. 국가끼리 파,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 제일 좋은 건 뭐냐면 그 나라 영주로 다 구성을 하는 거예요. 기가 막히죠. 그러니까 제국 만약에 내가 그 용병 생활을 할 때 작업을 제대로 해놨으면은 내가 통일을 했을 때, 그러니까 독립을 했을 때 제국 영주만 다 빼서 데려와. 오케이? 이해가요? 그러면 누구한테 뭘 주든 간에 다 좋아해. 예, 다 같은 한 똥속이라 다 좋아합니다. 물론 몇몇 놈들 빼고. 풀어줘도 지랄하는 애들 있죠? 예, 풀어줘도 뭐락하는 놈들. 걔네들은 안 돼. 걔네들은 안 되는데 쉽지는 않겠는데. 내가 오백. 일단 계산해보자. 그래서 보자. 육백, 칠백, 천, 천백오십, 천삼백, 천오백, 이천, 이천 정도인데 이걸 먹기에는 좀 모자란 것 같기도 하고. 레이븐스턴 먹어버리면 그냥 끝나긴 하는데. 에본이 몇 명 있냐? 망치병 오십삼, 기사 삼십일. 역시 더 늘어나지 않네. 좀 더 와야겠는데? 마레온에서 대규모 군단급? 좋아씨, 막으러 가자. 레이븐스턴 먹기에는 병력이 너무 좀 적고, 마레온을 일단 준 상태에서 산개하는 걸 잡아 먹읍시다. 상대를 계속 줄이면은 팔콘다크 먹어버리고 가자. 보험입니다, 보험.
오토. 오케이, 깔끔하고 깔끔하고 카를로스 풀어주고. 파비우스 나랑 친하지가 않을, 않겠지? 시도니우스도 마찬가지고. 파비우스, 시도니우스, 파비우스, 파비우스 불만스러워하고 있고. 헌신적인 애들만 주는 게 낫지. 적대시합니다. 헌신적이지 않은 애들이 만약에 갖고 있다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증오한다는. 브루투스는 왕국 떠났네. 가엘볼드, 가엘볼드 주자. 충성적인데 줘야지. 원래 레이븐선 땅인데 레이븐선한테 돌려주는 게 맞지 않겠냐? 가엘볼드하고는 완전 친해졌고 대신 다른 애들이랑 엄청 떨어졌네.